스카티 피펜은 아주 장사꾼이야. 최근에 스카티 피펜이 지큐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아주 이 인터뷰 때문에 지금 엔비에이가 난리가 났어. 일단 스카티 피펜이 지난해 이제 마이클 조단이 낸 이 라스트 댄스 다큐멘터리에서 자기가 어떻게 비춰지는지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었고, 왜냐면은 그 다큐멘터리에서 스카티 피펜이 부상 때문에 시즌에 참가를 안 하고, 그리고 필 잭슨이 자기가 아닌 다른 토니 쿠코치를 위해서 플레이를 그리니까는 이제 그거 가지고 또 삐져가지고 경기에 들어가지도 않고 뭐 이런 모습들이 주로 다뤄지면서 스카티 피펜이 그 다큐멘터리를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했고, 그 다큐멘터리를 보면 이제 스카티 피펜이 이제 진짜 이인자, 완전 이인자로 비춰졌기 때문에 이제 스카티 피펜이 그런 게 마음에 안 들었다는 거야. 그러니까는 지금 스카티 피펜이 어, 책을 냈고, 그 책에서 이제 자기가 진정으로 이 시카고 불스의 리더였고 사람들이 다 나를 따랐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책을 쓴 것 같아. 그래서 책 이름이 뭐 The Unguarded인가 뭐 어쨌든 그런 책인데, 뿐만 아니라 지금 스카티 피펜이 자기가 이제 술을 직접 또 만들어가지고 이제 술 장사도 시작을 하려니까 여러 가지 홍보 수단이 필요한 거야. 이제 그런 와중에 그중 하나를 이제 지큐로 선택을 한 것 같은데, 지큐 인터뷰를 보면은 르브론 제임스가 왜 케빈 듀란트보다 더 뛰어나고 케빈 듀란트가 이번에 밀워키전에서 얼만큼 어 자기가 팀 동료들을 이용을 안 하고 혼자서 다 하려고 그러면서 어 시리즈를 놓쳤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야. 그러면서 르브론 제임스 같았으면은 밀워키 벅스를 당연히 이길 수 있었을 거고, 자기를 그렇게 혹사시키지 않고 팀원들을 잘 사용을 하면서 밀워키 벅스를 이겼을 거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, 그러다 보니까는 또 케빈 듀란트가 그거를 보고 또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. 그러니까는 케, 케빈 듀란트가 트위터에서 라스트 댄스에 나온 그런 스카티 피펜의 모습을 보면서 엄청 또 비난을 한 거야. 그러니까는 스카티 피펜이랑 케이디랑 지금 또 한판 붙었는데, 진짜 이 NBA 씬이 완전 거의 막장 드라마가 된 수준같이 진짜 한편으로 진짜 유치할 정도로까지 지금 서로의 비난전이 너무 좀 심해지고 있는데, 그것도 너무 개인적으로. 그러니까는 이 스카티 피펜이 지금 미디어에서 욕을 많이 먹고, 왜냐면은 그 지큐 인터뷰를 보면, 보면은 뭐 케빈 듀란트만 욕한 게 아니라 찰스 바클리도 욕하고 스티븐 에이 스미스도 욕하고 마이클 조단도 욕하고, 어쨌든 본인이 욕할 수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욕한 것 같은 그런 글인데, 어쨌든 본인이 만든 술을 홍보를 해야 되고 본인이 지금 책을 냈으니까 그 책도 팔려야 되니까는 여러 가지로 스카티 피펜이 참 애쓰면서 열심히 일하는 것 같은데, 스카티 피펜이 이번에 한 이야기 중에 르브론 제임스라면은 밀워키를 깼을 거다라는 말을 하면서 케빈 듀란트는 혼자서 뭐 다 하려고 한다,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거야. 물론 스카티 피펜의 플레잉 스타일이 사실 르브론 제임스랑 더 가깝기 때문에 스카티 피펜이 르브론 제임스를 좀 더 좋아하고 그를 더 인정을 하고 그럴 수도 있는데, 스카티 피펜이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냐면은 르브론 제임스는 여태까지 이천십육 년도에 우승을 했을 때는 아무런 도움이 없이 본인이 혼자서 우승을 했다라고도 이야기를 한 거야. 사실 이번에 이야기한 케빈 듀란트가 혼자서만 하려고 해서 안 된다라는 의견이랑 어떻게 보면은 서로 완전 상충되는 이야기를 한 거지. 그러니까는 내가 봤을 때는 이 스카티 피펜도 지금 본인이 하도 많이 그런 예민한 그런 그런 주장을 해가지고 본인이 어디서 무슨 얘기를 했는지도 모르고 그게 다 뒤죽박죽이 된 것 같아. 스카티 피펜도 물론 농구적인 관점에서는 케빈 듀란트가 르브론 제임스보다 더 혼자 하려고 하고 득점원에 가깝다라는 거는 논리는 있지. 물론 그 말에 논리는 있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혼자서 우승을 했다라고 주장을 펼치는 거는 그거는 그냥 어, 사실이 아닌 것 같아. 누군가는 그 스카티 피펜한테 카이리 어빙이 누군지 좀 소개시켜줘야 되고 케빈 러브 하이라이트를 좀 보여줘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도 하던데, 어쨌든 스카티 피펜이 지금 어, 여러모로 좀 말썽을 피우고 있고 이 씬에서, 그리고 사람들의 입방아에 많이 오르내리고 있어. 어, 스카티 피펜은 라스트 댄스를 보고 너무나도 서운했고 마음이 상했는지 좀 발악을 하면서 자기의 위치를 다시 높여놓으려고, 그러면서 르브론 제임스를 이용해가지고 르브론 제임스를 띄워주고 케빈 듀란트를 이제 깎아내리면서 자기랑 더 비슷한 플레잉 스타일인 르브론 제임스를 이용해서 자기를 또 띄우고, 반면에 조단이랑 더 비슷한 케이디를 또 깎아내리면서 더 자기 위치를 더 올리는, 근데 이상한 그런 좀 유치한 방법을 쓰면서 자기 입지를 좀 확고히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그렇게 크게 어떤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놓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스카티 피펜이 술 팔고 책 팔려고 여러 파티 피플들처럼 애를 쓰는 것 같아. 어, 최근 지금 이제 엔비에이가 거의 뭐 이번 시즌이 막바지가 되면서 진짜 이번에는 진짜 새로운 챔피언 그리고 새로운 팀들이 플레이오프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어느 플레이오프보다 좀 신선하고 좀 색다른 재미가 있고 새로운 스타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. 이제 또 동부, 서부 각각 컨퍼런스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두고 보고 또 재미난 이야기 있으면 돌아올게. 피스.